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한 자릿수를 모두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지금 보니까 네모 곱하기 구십오를 했더니만 이십 곱하기 삼십보다 커야 한대요. 그럼 일단 오른쪽 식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먼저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이십 곱하기 삼십은 몇십 곱하기 몇십이니까 일단 몇 곱하기 몇을 해보죠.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은 육이고, 자, 여기에다가 영을 두 개 붙여서 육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모 곱하기 구십오가 육백보다 커야 한다라는 걸 알았어요. 자, 자, 그런데 구십오 좀 계산하기 불편해요. 그래서 그냥 우리 구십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몇 곱하기 구십을 했을 때 우리 육백에 가까운 수가 될까? 바로 칠, 구, 육십삼이니까 칠 곱하기 구십은 육백삼십이라는 거를 우리 친구들이 지금 여기에는 써있지만 만약에 이런 과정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곰곰이 생각해서 찾아야 돼요, 이 식을. 그죠? 어? 그랬더니 육백보다 커버렸습니다. 좋았어. 우리가 어림한 값으로 쉽게 찾았으니 네모 안에 정말 칠을 넣어볼까? 그래서 칠 곱하기 구십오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요. 칠 곱하기 구십오는 칠, 오, 삼십오, 칠, 구, 육십삼, 육백육십오가 되는 걸 알았어요. 아, 계산해봤더니 육백육십오로 육백보다 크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칠부터 가능하겠네. 팔이나 구 등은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되겠죠. 점점 커지니까요. 따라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한 자릿수는 칠과 팔과 구이다. 모두 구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답은 칠, 팔, 구 세 친구가 답이 됩니다. 만약에 몇 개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칠, 팔, 구 이렇게 세 개라고 답해줘야 되겠습니다.